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자, 형님들도 한입 하셔. 마늘도 알았어, 마늘도. 마늘이 없으면 또 섭섭하지. 마늘을 이렇게 딱 올려. 아.
One, two, three, four.
외쳐 우진가투.
붙임머리 했네? 아니요, 가발입니다. <laughs> 역시 헤드셋은 긴 머리지. 근데 열받는 게 뭔 줄 알아요? 가발이 내 머릿결보다 더 좋아. 아, 캠 설정? 아니 근데 내가 막 좀 만져봤거든 어제? 근데 이게 안 돼. 아, 이렇게 하면 되게 잘 보이거든? 내가 원한 게 이거야. 근데 손을
어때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공부하기 싫은데요.
I, 아이에스 그런 식으로 말하면 나는 알아먹지 못해. 그래서 캠 설정에서 노출을 줄이라는 거야. 그걸 어떻게 하는 거지? 노출? 노출도를 낮추라고? 어? 어때? 이건가? 카메라 설명, 설명해줬지? 딱 좋은 거 같지 않아? 가발 어디 거야? 쿠팡 거. 쿠팡 삼만 원짜리. 어어어어, 저장을 눌러야 되는데 닫기를 눌러버렸네? 어떡하지? 아까 어떻게 했더라? 어? 족발보쌈? 아, 족발? 내가 왜 족발보쌈을 안 시켜 먹는 줄 알아요? 뭐가 귀찮아서. 치우는 게 너무 귀찮아. 아, 족발 얘기하니까 또 족발 땡기네. 막국수에 족발? 아씨, 또 말하니까 땡기긴 한다잉. 음. 부추랑 무말랭이에 꼭 싸 먹어줘. 오케이. 음, 반반에 막국수 추가. 딱인데요? 다 큰 사이즈인 것 같은데? 제일 비싼 거 시켰습니다. 비싼 거면 큰 사이즈 아니야? 맞잖아. 맞겠죠? 와, 아, 씨, 때깔 봐라. 미친 거 아니야? 아, 불족 때깔 한번 볼까요? 불족 보임? 와. 와, 근데 씨, 미쳤는데 때깔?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마늘 온 거 한 번에 다 먹으면 삼백 개 기억.
마늘! 이 정도면 뭐, 먹을만한데요? 안 돼. 마늘 아껴 먹어야 돼요. 왜냐고? 이게 마늘이 부족하거든. 여기 보면 파김치랑 무생채랑 뭐 이것저것. 아, 생각해보니까 밥을 안 시켰네. 막국수 생각해서 밥을 안 시켰는데 괜찮아. 막국수 먹으면 되지. 일단 족발부터 다 모르겠고 한 두세 개 먹어. 우와! 아, 몰라. 그냥 이렇게 짚고. 와.
음! 막국수. 막국수를 비벼서 아까 왔던 양념 소스통에 덜어서 음, 음, 바로 음,
불족쌈 하나만 싸줘.
불족쌈 확인. 불족발 보이시나요? 자, 형님들도 한입 하셔. 마늘도 알았어. 마늘도 마늘이 없으면 또 섭섭하지. 마늘을 이렇게 딱 올려. 아, 와, 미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니, 족발이 야, 부드러워서 이렇게 흩어지는 거 보여요? 새우젓 찍어서. 와, 와, 상추에 파김치, 파김치 싹 올려서 무김치 싹 올려서 마늘까지. 잘 먹겠습니다. 싹 싸서 오늘의 어슐랭 오 점 만점에 사 점. 아, 개맛있네. 미쳤는데요? 너무 맛있는데요? 개맛있다면서 왜 사 점이야? 마늘을 너무 조금 줬어. 아니, 아, 한국인인데 마늘을 너무 조금 줬다. 이건 아니지. 맞잖아. 막국수에 족발 하나를 올려서 올려서 요즘 마늘이 비싸? 진짜? 음. 사장님 합격입니다. 합격 점수 드릴게요. 와, 와, 개맛있다. 진짜 미쳤다 그냥. 불족.
불족. 불족. 음? 미치겠네. 아, 야, 주먹밥 마렵다. 안녕하세요. 아, 주먹밥 시켰어야 되는데, 주먹밥. 아, 너무 아쉬워. 상추쌈 한번 할까? 아, 씨, 미쳤네. 보임? 파김치가 개맛있어요. 파김치가, 우와, 이게, 음. 파김치 주는 족발집 처음 봐. 근데 이거 파김치 주네? 와우. 불족. 불족. 막국수. 난 막국수에 이 깻잎이 너무너무 좋더라. 인정? 인정. 족발 두 점 올려서 막국수랑 음. 음. 와, 진짜 미치겠네. 너무 맛있는데? 와. 우와. 이거 그거 알죠? 불족. 이, 이 지방. 이 살짝 그을림. 음. 불족은 살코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바로 쌈 한 번 더 싸. 아, 근데 난 진짜 족발이 열받는 게 뭔 줄 알아? 개비싼데 뼈 빼면 남는 게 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족발은 손으로 먹어야지, 그지? 뼈. 무김치. 와, 때깔. 음. 바로 다시 뼈. 아, 밥 없는 거 진짜 개서운하긴 해. 아, 밥을. 음, 뼈 완. 대신 막국수. 막국수가 있잖아, 우리에게. 아, 막국수 한 입 남았네. 아, 아껴 먹을걸. 아, 이거밖에 안 남았어, 막국수. 바로 고기. 지방. 올리고, 막국수랑, 보이시나요? 음.
아, 족발 뼈밖에 안 남았네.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이거. 먹는 고생에 비해 입에 들어오는 게 별로 없어. 그래도 맛은 있네요, 확실히. 바로 파김치. 와, 아니 여기 파김치 왜 이렇게 맛있어? 미쳤는데? 뭐야? 음, 불족에 파김치. 미쳤다. 짠 거와 짠 거 최고지. 음, 잘 먹겠습니다. 불족발도 넣어. 일반 족발이 더 맛있다. 불족도 맛은 있는데 아, 일반이 최고야. 고기 올리고 여기에다가 고추를 넣으라 이거지? 매울 것 같아. 음? 음? 미쳤네 그냥. 맛있게 매워요. 완전 맛있게 매워서 아, 와, 얼얼해. 얼얼할 때는 일반 족발로 식혀주면 되죠? 음. 아, 거의 다 먹었네. 섭섭한데. 너무 아쉽다. 배 어느 정도 찼어? 한 팔십오? 아, 주먹밥을 시켰어야 되는데 주먹밥을 안 시켜. 아, 씨. 아, 근데 님들 족발 대짜가 그 말이 대짜여서 많아 보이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봐봐, 이거 반이 뼈야, 반이 뼈. 어, 이걸 다 빼면 몇 개 없어. 족발 좋아하는 사람은 알죠? 인정하시죠? 다 먹었다. 끝. 마지막으로 상추. 상추가 한 장 더 있네. 우선
대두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리 집은 족발 대짜 네 명에서 먹고 남는데.
거짓말하지 마. 혹시 그 집에 저도 한번 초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남은 거 없이 싹싹, 싹싹 김치 가능한데 저도 초대해 주실 수 없나요?